하나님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요 사람의 뜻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알기 원합니다. 그 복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온 것이요 그 아들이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생겨났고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음을 깨닫게 하셔서 다른 복음을 만드는 허탄한 일들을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강팍하고 악한 자, 교활하고 교만한 자, 살인을 하며 폭력을 휘두르는 자, 죄인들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신 자들이 있음을 알기 원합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없애버리려 했던 바울도 변화시키셨고 열방의 복음 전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그 일을 행하실 것을 알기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복음이 죄인들에게 전파되게 하시고 변화된 죄인들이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의 칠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을 박해하고 진멸하려는 자 가운데 주님께서 택하신 자를 변화시키사 바울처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에서 주님의 백성들을 박해하는 자들, 열방 곳곳에서 교회를 박해하는 자들 가운데 주님의 종을 세우사 주님의 살아계심과 복음의 능력을 온 세계에 드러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힘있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복음을 들을 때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아름다운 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